오늘은 2006 쉐비 아발란체 heater core 커넥터에서 그 coolant가 leaking 해가지고 이 호스 피팅 커넥터를 교체할 거예요. 여기서 새는데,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게 지금 오리지널 파트고, 이게 오리지널 파트고, 이게 새 파트예요. 오리지널 파트가 GM ACDELCO 34000 파트 번호고요. 이게 비싸요. 아델코에서는 15불씩 해요. 그래서 오토존에서 part number 800에 409 돌먼에서 나온 거예요. Made in China. 이거랑 part swap할 거예요. 두 개를. 요거 swap할 때는 이게 꼭 있어야 됩니다. 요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왜 있어야 되냐면은 오리지널 파트에 이 클립이 있는데, 이 클립을 이렇게 호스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여기 호스가 연결되어 있는데, 이 호스 안에 이게 이렇게 벌어져서 들어가서 이걸 눌러줘야 이 호스가 이렇게 빠져요. 그래서 이 disconnect tool이 꼭 있어야 됩니다. 저쪽. 요거 파트는 가위. 원래 여기서 여기 요쯤에서 leaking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호스를 다 바꾸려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돈도 많이 드니까. 그리고 여기 visor, 이거 그 coolant가 막 새거든요. 이거 뜯으면은 이 visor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호스를 원래 전체 다 replace 해야 되는데, 요것만 replace 해도 될 것 같아요. 호스 컨디션 좋으니까. 그래서 여기만 이렇게 자르고 replace를 할 거예요. 그리고 연결하는 거는 간단합니다. 이렇게 연결하고 plier로 Special tool이 필요하지 않아요. 이런 basic tool만 있어도 정비가 가능하니까. 요거 바꿔달라고 정비소 가면은 엔진이 이게 식어야 되니까 하루 정비소에서 샵에서는 놔둬야 되고요. 그리고 인건비 100불에다가 파트 이거 뭐 한 3, 40불 차지하고 샵 차지하고 그럼 한 200불 정도 나올 거예요. 지금 내가 요거 고치는 거는 total 저 tool 사는 것까지 해서 35불 들었습니다. Total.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꽂으면은 끝. 자, 으쌰. 오케이. 작업 끝났습니다. 그리고 여기 단단하게 연결됐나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클램프 여기가 호스하고 호스하고 닿으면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zip tie를 두 개를 이렇게 같이 묶어 주시고요. 이렇게 묶어 주시고 그 가운데다가 zip tie로 다시 한번 사이로 이렇게 묶어 주시면은 호스가 이렇게 비벼지면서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 그래서 호스 전체를 바꿀 필요가 없게 미리 이렇게 해주시면은 정비하시면서 나중에 호스가 또 비벼져 가지고 터지는 경우가 없어질 겁니다. 그 다음에
가위로 잘라.
마무리 해주시고요. 예쁘게 beautiful하게 이렇게 beautiful하게 해주시면은 됩니다. 작업 끝.